혜아야. 어, 혜아 잘하네. 어? 혜아 운동 잘하네. 혜아 여기 보세요. 혜아 여기 보세요. 와, 운동 잘하네. 어? 혜아야, 운동 잘하지? 손 들어, 손 들어. 손, 빠이빠이. 빠이빠이. <laughs> 어, 잘하네, 어. 어, 잘하네. 혜아야, 재밌어? 재밌어? 얼마큼 재밌어? 어, 잘 탄다. 어? 어, 잘 탄다, 우리 혜아. 어? <laughs> 깜수는 가만히 앉아있고, 그지? 혜아, 자는 거 아니지? 자는 거 아니지? 어, 자면 안 돼? 어? 자면 안 돼? 어. 손 흔들어서, 빠이빠이. 빠이빠이. 아이고, <laughs> 무서워? <laughs> 야, 점점 더 흔들린다, 어떡해? 어? 혜아야, 네가 흔드는 거야?